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크 에크 이크 어크 어크튜브 억지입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릴 적 추억 하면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저는 바로 이렇게 아빠가 기타를 딩가링가링 치고 저는 같이 옆에서 노래를 부르던 그때가 많이 생각나는데요. 이렇게 아빠처럼 저보다 좀 더 어른이신 분들은 어릴 적에 카세트 테이프를 들으면서, 그리고 저 같은 친구들은 이제 뭐 휴대폰으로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추억의 노래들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오늘은 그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자 합니다. 바로바로 내게 행복을 주는사람! 그쵸? 네, 여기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laughs> 100일 때 사진이거든요. 그 옆에 보시면은 여기 이때가 바로 그 추억의 때, 그 아빠랑 노래를 부르던 한 유치원 때 시절의 사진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이때로 한번 돌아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이거 필수.
Let's go.
Let's go!
둘, 셋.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사람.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 웃음 짓는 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예, 예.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
헤이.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행복을 주는 사람. 예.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랄. 따다다다다다다다. 네. 여러분도 저에게 이렇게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 끝. 끝. 바이바이. 끝. 끝. 뚜뚜뚜뚜뚜. 끝. 이제 이거 해야 돼.
The curtains are closed now, nothing to see.
야! 구독 안 누른 소리 좀 안 나게 하라!